히트. 앞에 와요, 앞에. 저기 와봐요. 텐션 유지하고. 지금 웜은 미라클 피싱 크림베이트의 미라클 톡톡 어, 핑크색 웜 사용하고 있습니다. 왔다 왔다 왔다. 나이스. 뜰채 뜰채. 히트. 반찬 추가. <laughs> 예, 광어지. 아, 또 잡으셨어.
네, 어디에?
야. 아, 축하드립니다. 연속 연속 광어. 오, 좋다 좋다. 어이.
앞에 두고. 아, 이건 안, 폴링 바이 저 내려와가지고 뻘 찍고 탁 때렸어.
어이. 사이즈 좋다.
어, 앞에 갈 거야. 아, 여기 서요, 여기?
올라가요?
요, 아니요, 거기 쓰세요. 거기 쓰세요. 그, 어, 저건 조금 이따. 하나, 둘, 셋. 됐고요. 정확히 찍게요.
아이, 좋아, 좋아. 아이, 좋아. 아, 아. 어, 광어, 어. 광어. 광어, 광어, 광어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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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어디 어디. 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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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위로 띄워. 물속에 집어넣고 어떻게 뜰채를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띄워야지 물을 위로.
오케이. 아, 축하드립니다.
나왔어, 나왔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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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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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,
오, 좋다.
감어 감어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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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안 감겨 안 감겨 앞에 앞에 어, 머리 돌려 머리.
안 돼, 돌려, 머리 돌려.
아, 아, 어, 어.
살짝 끌고 와, 살짝 끌고 와.
오케이.
나 상태 안 좋아, 오늘. 야, 깨끗하게 예쁘게 생겼네.
야 암놈이 오 예쁘게 생겼다. 빵이 빵이 저거. 민사장 밥 먹자 그래서 밥 차리려고 그랬는데. 어?
어우, 감기지 않네, 감기지가 않아.
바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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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 안 쉬었나?
안 좋다.
앞에서 찍게.
아, 이거 벗고 얼굴 좀 나오게.
네.
됐어. 쌤 아까 아침에는 땡기니.
어, 쨘다, 쨘다.
아유, 쬐꼬매.
아유, 아유, 그래도 좋아.
들어도 될 것 같아.
아유, 자연산 광어. 오늘 첫 수시죠? 아유, 축하드립니다. 오, 축하드립니다. 첫 수. 많이 잡으세요. 오,
어.
나 상태 왜 이래 오늘?
야, 7강째.
아유!
아유, 아, 오빠 바닥에 내려, 내려.
아, 사이즈 좋네.
내 내려.
아, 7자 이상 돼 보인다.
완전 새끼
일곱 마리째.
오, 완전 생- 오빠 완전 생선인데? 오. 이게 바늘이 글로 또 지랄해가지고 글로 또 꼈어. 아, 됐어.
어, 일곱 마리째.
사진 찍, 나 줄자가지고 못 갔어.
아니, 너무 많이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?
예?
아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 갱사가! 갱사가!
아, 사이즈 좋다. 아이, 장대요, 광어지.
어, 어, 세훈아, 나 일로 와야 돼. 걸어서 와야 돼. 응, 걸어서 와야 돼. 왜 저래?
아, 그렇지. 한 마리는 잡아야지.
욕자 돼, 욕자.
유튜 크다. 텐션 유지하고.
야, 야 카메라 끄니까.
됐어, 됐어. 나한테 있어. 텐션 유지하고 좋다. 사이즈 좋다.
괜찮아, 사이즈 좋다.
좋다, 좋다, 좋다.
어, 로드가, 로드가,
오케이.
로드가 속였어.
아이, 사이즈 좋네.
로드 보고 나는.